반갑습니다, 여러분. 어저께는 건강검진을 받고서 위내시경 아, 아, 집어넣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 그걸 하고서는 마취약을 맞아야 돼. 근데 마취약을 맞고서 너무 어지러워서 안 되겠다 해서 집에 가서 그냥 계속 뻗어 있었는데 몸살 난 것처럼 아프더라. 무슨 건강검진을 받고 건강이 더 악화가 됐다. 오늘은 괜찮아. 그래서 비디오를 켰지.
마취해서 운전하지 말라는데 나 애들 에세이, 나 에세이 두 개 써야 되는데.
자, 오늘 우리 학생 여러분들의 건강, 왜 자꾸 나는 이렇게 계속 졸리냐, 왜 이렇게 피곤하냐라고 고민되는 학생들 고민을 과학적으로 좀 우리가 이해를 해보고, 우리 부모님들도 이걸 보시면 우리 애는 왜 이렇게 잠만 처 자지? 게을러? 야, 넌 공부 언제 하니? 요렇게 고민이었던 걸 우리가 과학적으로 조금 그 원인을 짚어보는 그런 시간이 돼서, 솔직히 나는 지식이 얄팍하기 때문에 어디서 기사글 읽은 거를 땡겨온 거지. 근데 요거 들으면은 여러분, 아, 내가 그래서 그랬구나, 조금 말이 되고 이해가 될 수도 있다. 시작한다. 뿅. 자, 이렇게 제목을 써봤어. 잠이 보여주는 놀라운 성적 향상의 효과야. 고등학교 때 나도 공부하면서 도대체 몇 시간을 잤지? 왜 이렇게 그때는 많이 졸리고 피곤하지를 생각하면서 어, 이 자료들을 모아봤는데, 보통 여기 기사글에 보면은 여섯 시간 잠을 자줘야, 인간적으로 요 정도는 자줘야 생활이 된다는데, 난 개인적으로 고등학교 때 너무 체력이 안 좋았거든. 그러니까는 미리미리 공부를 해야 되는 습관도 그래서 생긴 것도 있고, 뭐 예전 비디오에서 얘기했지만 조금 난독증이 조금 있고 이래가지고 글을 잘 못 읽는다, 애가 이해를 잘 못하고 해서 그때는 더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렇게 미리미리 나눠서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벼락치기 막판에 다 몰아서 하는 그게 조금 일반인보다 한 다섯 배에서 열 배 딸려 내가. 그래서 그렇게 미리미리 한 것도 있지만 체력이 안 되는 것도 솔직히 그 당시에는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되게 고민이었어. 그러니까 체력이 안 되니까 막판에 벼락치기가 안 돼. 날밤 새는 게. 그렇게 되면은 막 진짜로 코피 터지고 손톱이 벌어져서 손톱이 빠진다, 여러분. 뭔 말인지 알아? 입술 다 부릅뜨고 혓바늘 쓰고 이러면 기본이고, 코피 맨날 그건 기본이고, 손톱이 벌어져서 손톱이 빠지네. 하여튼 건강에 되게 안 좋아. 그래서 그걸 못해. 너무 고통스러워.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미리미리 했던 경험이 있어. 근데 여기 이제 나왔던 얘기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이거 다 아는 내용이야. 아는 내용인데 뭐냐면 렘 슬립이라는 게 있고 non-렘 sleep이라는 게 있어. 깊이 잠자는 시간. 그게 이제 숙면, 팍 자는 게 그게 이제 체력 회복이 되고 이러는 건데, 이 렘 시간이 되게 중요한 거야. 왜냐면 낮에 활동했던, 공부했던 거라든지 생활했던 거라든지 모든 기억들을 이 렘 시간에 자는 시간 여섯 시간이면 여섯 시간, 여덟 시간이면 여덟 시간 중에 렘 슬립을 하는 순간이 순간순간 올 거 아니야. 이게 잠이 조금 설잠 잤다가 막 깊게 잤다가 설잠 잤다가 했다가 잠깐 깨서 뒤돌아 누웠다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뒤척뒤척 하니까. 근데 렘 시간에 들어가는 그때에 기억을 사람이 저장을 한다는 거야, 뇌가. 이런 식인 거야. 여기 표에 보면은 요때가 요때가 REM sleep 시간이라는 거지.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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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빨간색 여기, 여기, 여기 나오는 이렇게 이게, 이게 밤 열두 시부터 아침 뭐 여섯 시 반까지 잤다고 치면은 이렇게 잠깐 잠깐 여기는 깨가지고 뒤척뒤척 이쪽으로 돌고 뭐 요런 시간인가 봐. 근데 그 사이에 이렇게 깊게 자는 요때에 뇌가 생각을 하는 거야. 저장을 하는 거야. 낮에 했던 거를. 그러니까 공부를 했다면 여러분들이 그것도 저장하는 시간이 이 렘 시간이야. 그 렘 시간이 길면 길수록 어떻게 돼? 훨씬 기억력이 좋아지고 훨씬 더 메모리 저장이 많이 되겠지. 저장 안 하고 그냥, 그냥 delete 버튼을 누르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다 날라가. 아무것도 머릿속에 안 남네. 어, 나는 그러니까 잠을 안 자면 저장이 안 돼. 뇌에. 뇌에 우리 프로세스가 나쁜 게 아니라 잠을 덜 자버리면 훨씬 그 efficiency가 떨어질 수 있다는 게 과학적으로 이해되죠, 여러분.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자. 그래서 요즘에 워싱턴 시애틀이 조금 gifted 프로그램도 많이 운영을 하고 요 좀 혁신적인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을 하는 것 같아. 근데 여기서 뭘 했냐? 혁신적으로 등교 시간을 오십오 분을 늦추고 있대. 그래가지고 이 시범 케이스로 이렇게 해보는 거야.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면 수면 시간이 삼십사 분 늘었대. 그러니까 뭐 어쨌든 늘었다는 거야. 근데 원래 이들이 예상은 어떻게 했냐면 이 수업 시간을 한 시간 정도로 미뤄줘 봤자 어차피 더 늦게 잘 거다. 여기 써있지. 자, 봐봐. 더 늦게 잠을 들 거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잠자는 시간은 거의 똑같대. 그러니까 학생들이 밤 늦게 자니까는 시간을 더 offset 시켜서 늦게 해주면은 이게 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날까 해서 어차피 효과가 없을 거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했으나 실제 십 대 학생들은 어떻게 해? 자는 시간은 거의 비슷해. 그리고 아침에 좀 더 자면서 성적이 올라갔어. 이런 식으로. 두 학교를 했더니 일 교시가 biology를 들으니까 구 학년들은 근데 일 교시에 바이오를 듣는 학교들 두 개를 선정을 해서 모든 학생들의 성적 평가를 시간이 지날 때 칠십칠 점 오에서 팔십이 점으로 올랐다. 근데 이게 별로 아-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그 학생 수 전체와 이 점수의 폭을 생각을 하면 여러분 꽤 impressive한 결과예요. 자, 여기 봐봐. 여기서 보면은 자, 성적 향상이 어떻게 됐대? 두 학교가 다 이렇게 칠십칠 점 오에서 팔십이로 올랐다는 거고 십육 년, 십칠 년 자료니까는 좀 조금 되긴 했는데 뭐 어쨌든 자, 여기가 중요해. 근데 이 학교, 이거 학교 이름이야. 이 학교랑 이 학교랑 두 군데를 했더니 어떻게 됐대? 수업 시간을 미뤘을 때와 안 미뤘을 때에 여기서 보면은 결석률이야. 결석률을 한번 보니까는 어떻게 됐대? 결석률이 줄었어, 안 줄었어? 그러니까 아침에 쳐 자다가 어씨 엄마 힘들어서 나 학교 안 갈래 하는 애들이 두 학교 다 줄었어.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일 교시를 결석을 한 학생들이 줄었어요. 여기는 되게 많이 줄었어요, 이 학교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니? tardy. 지각생도 어떻게 돼? 줄었어. 수업의 일 교시에 여기 현저하게 줄었어, 이 학교는. 그러니까는 수업 시간을 미뤄주니까 학생들은 어떻게 돼? 조금 더 자게 되고 일 교시의 지각률도 줄어들고 지각률이 줄어드니까 어떻게 그 일 교시에 대한 수업 성적 향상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되는 거지. 수업을 그러니까 한 시간 늦게 시작하고 한 시간 늦게 끝내면 되는 거야. 그런 실험들을 과감하게 하고 있다. 이런 식이고. 자, 그럼 도대체 우리가 몇 시간을 자야지 건강에 좋냐 하면 십사 세에서 십 세 청소년 시기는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수면이 적당하다고. 근데 아까 말했지 내가. 그게 여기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섯 시간은 우리 성인들, 일반인들, 이렇게 좀 어른이 된 삼십 대가 넘어갔을 때는 한번 여섯 시간 자도 일단, 일단 돌아는 가, 몸이. 내 생각에는 한 여덟 시간은 자줘야 되, 적당히 되는 것 같은데 우리 청소년들은 훨 더 자야 돼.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자야 돼. 그러니까는 이거를, 이거를 좀 생각을 하고 우리가 생활을 해야 되겠지. 이거보다 덜 자면 어떻게 돼? 뇌가 썩어 들어가. <laughs> 이 시간 봐봐. 자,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기억나니 여러분? 우리 몇 시간 자니? 하루 종일 잔다. 어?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있는 애기들도 이 정도 잤어. 이게 봐봐. 그 다음에 아, 일 년이 되기 전까지는 한 열다섯 시간, 열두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자야 돼. 계속 자야 돼. 그래가지고 툭툭툭 크고 축축 크니까. 그 다음에 한 다섯 살 되는 애는 열 시간에서 열세 시간을 자줘야 돼. 다 근데 여러분 나이 어디야? 여기잖아. 다 지어봐. 여기가 중요해. 십사 세에서 십칠 세 학생들은 얼마나 자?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을 자줘야 돼. 이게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권장 수명 시간이요. 그 다음부터는 이십 세가 되면은 좀 줄지. 한 일곱 시간 자도 돼. 아홉 시간 자도 돼. 이런 식으로. 이게 점점 줄어, 나이가 되면. 이십, 이십육 세, 삼십 세가 되면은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도, 어, 괜찮아진다. 이게 계속 줄긴 줄거든. 자, 이거를 표로 보면은 뭐 그렇다 치는데 어떤 식으로 또 이 기사에서는 얘기를 했냐면, 여러분들 멜라토닌이 뭔지는 다 알지. 이거, 이건 다 아는 거야. 이거, 이거 약국에서 사실 팔기도 해. 그래서 나는 이거를 시차 적응약이라고 알고 사서 먹었거든, 옛날부터. 그 뭐냐면 한국에 있다가 미국을 가. 그러면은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 이게, 이게 시차가 완전히 밤낮이 바뀌면은 계속 쳐 잔단 말이야. 그러면 막 낮에 너무 졸려서 자면은 낮잠을 대여섯 시간을 자요. 그러면 이제 깜깜해져서 밤이 됐어. 할 것도 없는데 쌩쌩해져. 그래가지고 이제, 아, 이제 피곤할 때까지 버티다가 새벽에 이제 자야지 하면 어떻게 돼? 밤잠을 한 두세 시간 자고 일어나. 이거를 얼마 동안 해? 시, 심할 때는 한 일주일을 해요. 그 일주일 동안 뇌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 호르몬 그 약이 있어. 이거, 이거는 뭐 어차피 우리 뇌에서 나오는 거래, 멜라토닌은. 여러분들 뭐 다 아는 거겠지만, 근데 그거를 조금 분비를 늘려주는 약들이 있어서 난 이거는, 이거는 여행 다닐 때나 뭐 어디 출장 갈 때나 해서 그 시차 적응약으로 먹거든. 그래서 낮잠을 잘 때 먹고 자면 좀 깊게 자는 거지. 이렇게 방해 안 받고 뒤척일 때 이상한 소리가 다 깨지 않고. 어쨌든 그게 이제 수면해주는 호르몬인데 성인보다 어떻게 된대? 십 대 학생들은 한 시간 반 정도 늦게 분비가 돼. 그러니까 이게 분비가 돼야 렘 슬립을 할 수 있는 거라고 볼 때 그게 더 늦게 오는 거지, offset 돼서. 한 시간 반이면 한참 늦는 거야. 생각해봐 여러분. 여덟 시간 자는데 그게 한 시간 반 축이 미뤄진다면 되게 늦게 자게 되는 거지. 그래서 개인차는 있겠지만 보통 열한 시 정도는 돼야 잠이 오기 시작을 해. 그러면 여러분들 언제 자? 한 열두 시나 한 시쯤에 이제 어, 슬슬 좀 피곤한데 몸에 에너지가 없는데 이러다가 언제부터 한 열두 시나 한 시쯤에 쳐 잔다는 거야. 근데 매일 아침 여섯 시는 일어나야 어, 여덟 시 수업을 갈 거 아니요. 여러분들 중에 예외 있는 거 알아. 여덟 시까지 학교 가야 되는데 일곱 시 오십구 분에 일어나서 어, 씻지 않고 떡진 머리로 그대로 가는 사람도 있겠지. 하지만 어쨌든 그냥 평범하게 얘기할 때 한 여섯 시, 여섯 시 반쯤에는 일어나야 여덟 시 수업을 가니까. 자, 그렇게 되면 이거 무슨 효과랑 같냐면 이게 중요하다. 육십오 세의 노인을 늙은 노, 늙었다고 하면 좀 그런데 이건 이, 이 육십오 세의 어른이 매일 강제적으로 자다가 일찍 주무시잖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님들은. 근데 새벽 한 시 반에 일부러 흔들어 깨우는 거랑 똑같아. 할매 일어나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은 야, 이 노인분들이 얼마나 힘드니 새벽 한 시 반에 깨면. 그거랑 여러분들이 똑같이 겪고 있다는 말인데 이게 좀, 좀, 좀 공감되지, 실감되지. 그러니까는 늙은 노인을 새벽에 초새벽 한 시, 두 시에 강제적으로 매일 깨우는 거랑 우리 어, 중고등학생 여러분들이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는 고통, 그 스트레스는 똑같다라고 이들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어디서 그러면은 뇌의 스트레스와 우리 체력적인 스트레스를 보충을 해줄 수 있냐 하면 낮잠을 자라. 근데 낮잠은 요약만 얘기하면은 낮잠은 여러분 한 시간, 두 시간 자면 안 돼요. 그럼 밤잠이 안 오잖아. 이게 몸이 완전히 푹 쉬어버리면 안 되고 이게 power nap을 해야 된다. Power nap은 얼마? 한 삼십 분 정도. 아주 잠깐 눈 붙여도 돼. 십오 분 정도 자도 한 네다섯 시간 더 체력이 갈 수 있는 게 이 리차지가 되거든. 우리 핸드폰 충전하는 거랑 똑같아. 핸드폰 꽂는 거랑. 한 삼십 분 자면은 근데 밤까지 훨씬 더 머리가 깨서 어, 잘 때까지는 쌩쌩하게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참고를 하면서, 실험 결과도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여러 가지 뭐 강아지 택시 조합해서 백이십 개 단어를 외우게 했는데 효과가 더 좋았다 이런 얘기들까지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요. 잠 좀 자자 우리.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야. 어, 나이가 들면 진짜로 두렵다. 이게 자꾸만 예전 같지가 않아. 막 맨날 시들시들하고. 여러분들 아직 쌩쌩하잖아. 그런데 왜 시들시들하냐? 피곤해서 그래. 여러분들이 잠을 자야 된다, 미리미리. 그래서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있는 학생들이라면은 낮잠을 추천하고 싶고, 일찍 잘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들, 머리만 대면 자는 사람들도 있잖아. 능력이야. 타고났어. 칭찬해. 그런 분들은 여러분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최소한 여덟 시간을 채워주면서 생활을 하자. 원래 밤을 새는 거야 라는 착각에서 벗어나. 숙제가 몰려있을 때는 원래 날밤을 새는 거 아니야. 미리미리 쪼개서 하면은 그 정도까지 몰아치지 않아도 고등학교 수업들은 해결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뭔 말인지 알면은 박수 쳐. 난 다음 시간에 올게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화이팅 하시고 바이바이.